1번부터 볼게요. 자, 지상으로부터 80m 높이에서 출발해 가지고 초속 2m로 내려온대. 자, 여기에 높이가 얼마가 떨어져 있다? 자, 80m의 높이에서 어떻게 1초에 2m씩, 1초에 2m씩 내려온다고. 2m. 1초 지나고 2초 지나면 여기까지 내려오겠죠? 2초에는 4m. 2초가 지나면은 얼마? 4m. 1초에 2m씩 내려오는 승강기가 있고, 자, X초 후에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를 Ym를 하자. 그러면은 여기에 얼마만큼 X초를 내려왔어. 그러면은 얼마만큼 내려왔어? 1초에 2m니까 2x를 내려왔겠죠. 그때 요 높이를 뭐라고 하자? Y라고 하자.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를. 그러면 식으로 나타내라 했네요. 그러면은 Y는 원래 얼마였어? 80에서 빼기 얼마? 2x 이렇게 됐죠. 식으로 나타냈고, 뭐 실제로 여러분들이 얘를 1차 함수라고 본다면은 y는 얼마? 마이너스 2x 더하기 80 뭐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둘 다 상관없습니다. 자, 참고로 학습 차원에서 여기 마이너스 2가 뭐가 된다? 기울기가 되고 80이 뭐가 돼? y 절편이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지상으로부터 20m. 자, 지상으로부터의 높이가 뭐였죠? 얘가 y였잖아. Y. 그러면은 몇 초 후인지, x가 초잖아. X가 초. 이 연결고리를 보라고. 몇 초 후인지. 지상으로부터의 높이, 얘가 y였잖아. 그러면은 y 자리에 요 식에다가 20을 대입하자. Y 대신에 뭐를? 20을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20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80 됐나? 1차 방정식 풀면 되죠. 자, 그러면 얼마? 2x는 80 빼기 얼마? 20, 60이네. 2x가 얼마가 돼? 60이니까 따라서 x는 얼마? 30이 될 거고, 답은 얼마가 되겠어? 30초 후 이렇게 되겠다. 됐나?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어. 자, 문자 두 개짜리, 문자 xy 두 개짜리, 문자 두 개짜리 1차 방정식은 여러분들이 그냥 1차 함수라고 생각해도 거의 무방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1차 함수 그래프 그리고 막 그런 거 생각하면은 1차 함수는 형태가 어떻게 돼? y는 얼마? Ax 더하기 b 해가지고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돼. 자, 그럼 얘 가만 보자. 자, 5x 빼기 y 더하기 2가 얼마다? 제로다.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네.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로 넘기는 게 더 편합니다. 그런데 요것도 조금 헷갈려 하니까 그냥 아예 기초적으로. 자, y에 대해서 정리하면은 y는 있는 거는 왼쪽, 나머지는 이쪽으로 다 넘기자 이거죠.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 됐나? 자, 다시 양변에 뭐를 곱해주자? 마이너스 1을 갖다가 곱해줍시다. 그러면은 y는 얼마가 돼? 5x 더하기 얼마입니다. 자, 다시, 자, 얘가 뭐라고요? 얘가 기울기고, 그 다음 얘가 뭐다? Y절편입니다. Y절편.
됐나요? 자, y절편은 2다. 맞네요. 됐나? 자, 1,7을 지난다. 1,7을 지난다는 말은 x는 1, 그 다음에 대입하면은 y는 얼마? 7. 얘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럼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자, 7이라는 녀석은 얼마? 5, x자리에 1을 집어넣으니까 1 더하기 얼마? 2. 요식 성립하잖아. 7은 얼마? 7. 그래서 얘도 오케이네. 얘도 뭐가 된다? 참. 됐나요? 자, 몇 사분면을 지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뭘 해란 말이야? 그래프를 그리란 말입니다. 그래프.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우리는 지금 y는 얼마? 5x 더하기 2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그래프를 보자. y절편이 2지. 그래서 여기 2를 먼저 적어줍니다. 됐나? 여기를 지나고요. 그 다음에 얘가 기울기라 했잖아. 한 칸 갈 때 5칸 올라가는 게 기울기야. 몇 칸 갈 때 몇 칸 가느냐. 몇 칸 갈 때 몇 칸 가느냐. 그러면은 한 칸 갈 때 5칸이 올라가. 여기를 지나겠네. 그러면 요런 직선이 되겠네. 요런 직선. 됐나요? 자, 그러면 보자. 3번. 자, 1, 4분면 지나고 2, 4분면 지나고 3, 4분면 지나잖아요. 4, 4분면 지나지 않고. 그래서 1, 2, 3, 4분면을 모두 지난다. 아, 얘도 참이네. 됐나? 자, 기울기. 지금 얘가 기울기라 했잖아. 기울기. 자, 기울기가 양수면은 갈 때 올라가는 겁니다. X가 오른쪽으로 갈 때 Y가 올라가는 거. 그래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뭐다? 기울기가 만약에 음수가 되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X가 오른쪽으로 갈 때 Y가 밑으로 가는 거. 얘가 오른쪽 아래로 향하잖아. 그런데 얘 뭐라 했어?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 했네. 저 그래프 형태를 봐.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틀렸다. 됐나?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합니다. 자, 여기 기울기 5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기울기도 5잖아. 그래서 두 개는 어떻다? 얘네들은 두 개 평행하다. 얘도 뭐가 돼? 참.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다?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 1차 방정식의 그래프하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가 4분의 27일 때 A의 값을 구해라. 단 A는 양수다라고 했네. 자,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됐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얘 또 뭐다? X축, Y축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뭐를 구해야 되냐면은 X절편과 그 다음에 뭐다? Y절편을 구해야 됩니다. 자, X절편이 뭐냐면은 X절편, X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X축과 만나는 점의 뭐다? X좌표. Y절편은 똑같아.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입니다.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본다면은 만약에 직선이 이렇게 지나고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라 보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가 뭐가 된다? X절편이 된다. 2가 X절편이 되고요. 얘는 뭐가 된다? 얘는 Y절편, 3이 뭐가 된다? Y절편이 되는 겁니다. 자, 얘네들 어떻게 구하느냐? Y 대신에 0 집어넣었을 때 X가 얼마인지를 찾아내는 겁니다. Y절편은 Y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X 대신에 0을 집어넣어 가지고 얼마? Y를 찾아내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얘는 형태를 굳이 바꾸지 말고요. 자, X 대신에 0을 대입하자. X 대신에 0을 대입하면 얼마가 돼? AY 더하기 얼마? 3A가 얼마? 0이 되겠죠. 그러면은 AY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A, Y 구하는 거야. Y는 A로 나누면 되겠네. A분의 얼마? 마이너스 3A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3. 자, 그러면은 요 말인즉슨 어디를 지난다는 말이죠? 자, 여기에 마이너스 3을 지난다는 말입니다. 마이너스 3. 자, 여기가 y절편이고요. 그 다음에 x절편은요. X절편은 y 대신에 뭐다? 0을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은 여기에 y 대신에 0을 집어넣자. 그러면은 2x 더하기 얼마? 3a. 얘가 얼마가 돼? 0이 됩니다. 그러면은 2x는 마이너스 3a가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얼마? 3a가 되네. 그런데 a가 뭐라고 했죠? 양수라고 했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음수 되겠네? 여기 있겠다 이거지. 마이너스 2분의 얼마? 3a. 그래서 요게 뭐가 돼? X절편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거지. 선이 마음에 안 드네. 자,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고요. 자, 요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나온다? 4분의 27이래요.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자. 자, 요 길이가 얼마야? 3이죠. 3. 세칸 같으니까. 요 길이는 여기서 요거를 빼도 돼. 2분의 얼마? 3a 됐나? 길이. 그러면은 넓이 S라고 할게요. 2분의 1에 밑변 얼마? 2분의 얼마? 3a 곱하기 높이 얼마? 3. 얘를 밑변, 얘를 높이라 봤습니다. 그럼 얘가 얼마라고요? 4분의 얼마? 27이 나왔대. 자, 그럼 다시 계산해보자. 분모에 얼마? 4. 얼마? 9a 됐나? 얘가 얼마? 4분의 얼마? 27. 그러면은 9a가 뭐가 돼야 돼? 얘가 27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a는 얼마가 된다? A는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문제 4번 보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의 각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인 두 직선에 대한 설명. 자, 일단은 봐봐요. <clears throat> 1차 방정식 하나가, 얘 하나가 뭐가 되냐면은 직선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매우 중요한 말, 교점. 두 직선의 교점.
두 직선의 교점은 얘는 뭐가 되냐면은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은 말입니다. 연립방정식의 뭐다? 해와 같은 말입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조금 하자면은, 자, 여기에 뭐 어떤 1차 방정식이 있다 이거죠. 문자로 넣어볼게. ax 더하기 얼마, by 더하기 얼마, c는 얼마, 제로 이런 거. 이게 더 편하나 여러분들은? 자, ax 더하기 얼마, by는 얼마, c 요런 거. 그 다음에 또 요런 직선이 있어. 뭐다? a 다시의 x 더하기 b 다시의 y 더하기 c 다시, 새로운 그냥 문자로 보면 됩니다. 얘는 제로. 요것도 눈에는 요게 편하겠지. 아직까지 귀여운 중학생들이니까. 자, 그럼 봐봐. 자, 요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요, 여기 있는 요것들은 요 직선들의 전부 요 녀석 식을 만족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녀석들은, 색깔이 안 바뀌었네. 자, 여기 있는 요 녀석들은, 요 위에 있는 점들은 요 식을 만족한다 이거야. 연립방정식이 뭐였지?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연립방정식이야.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건 요 점이다 이거지. 요 점. 요 점의 좌표가 뭐 예를 들어서 1,3이다. 그러면은 요 녀석의 연립방정식의 해가 뭐가 돼? x는 1, y는 얼마, 3이 된다 이겁니다. 자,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나중에도 계속 써먹습니다. 자, 교점은 뭐다? 연립방정식의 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은 직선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자, 두 직선이 1번 그냥 바로 가지 뭐. 두 직선이 뭐를 한다? 일치한다 했어. 일치한다면 직선 두 개가 똑같아. 그럼 교점이 몇 개야? 무수히 많죠. 해가 없다. 틀렸습니다. 교점이 어떻게 돼? 얘네들은 무수히 많아집니다. 일치하면. 일치하면은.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하면은, 자, 2번. 두 직선이 평행해. 요거, 요거 평행해. 자, 평행한다는 말은 교점이 있다 없다? 만나는 점이 없잖아. 그게 평행이니까. 그러면 요거는 해가 무수히 많다가 아니고 해가 어떻게 되겠다? 없다가 되겠죠. 그럼 얘도 틀렸네. 1번도 틀렸고 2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 3번. 녹색으로 갈게요. 자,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 자, 요 3번 자체가 무슨 말이야? y절편이 달라. 여기 x축, y축 한번 임의로 꺼볼게요. 자, y절편이 다르고 기울기가 같아. 자, 3번의 말이 평행하다는 말입니다. 평행. 평행하면은 해가 없잖아. 만나는 교점이 없잖아. 해가 뭐라고? 교점이래. 해가 없다. 그럼 얘도 한 점에서 만나면 그 점의 좌표가 연립방정식의 해이다. 계속 말한 거죠. 자, 교점이 뭐가 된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기와 뭐 y절편이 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으므로 y 좌표 평면 위에 모든 점이 해가 된다. 5번은 틀렸네. 5번 조금 설명드려 볼게요. 자, 5번. 자, 기울기하고 y절편이 같다는 말은 요거 두 개가 뭘 한단 말이야? 직선 두 개가 일치한다는 말입니다. 해가 무수히 맞는 거는 맞는데 좌표 평면 위의 모든 점, 여기 있는 요 점들만 해가 되지 요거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요거 때문에 틀렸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 되겠습니다. 4번. 자, 두 1차 방정식의 교점이 무수히 많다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습니다. 교점이 무수히 많다. 그러면은 얘는 두 개가 어떻게 한다? 일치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럼 얘는 저 중요한 거니까 또 한번 적어 볼게요. 1차 방정식의 그래프, 그 다음에 연립 방정식의 해. 자, 이렇게 적을게요. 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요거하고, 칸 좀 배치가 잘못됐네. 조금 내리자. 그 다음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요 녀석 보자. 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는요, 일단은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가 된다? 한 쌍이 됩니다. 한 쌍 됐나? 자, 요거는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자. 이제는 요렇게 어떻게 될 때? 평행할 때. 자, 평행이라는 말은요, 기울기는 같고 뭐는 다르다? y절편은 다르다, 요 말입니다. 자, 만난 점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얘는 뭐다? 해가 없다. 해가 없습니다. 자, 얘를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A-분의 얼마 A하고 뭐다? B-분의 얼마 B하고 같고 C-분의 뭐다? C하고는 다르다. 자, 요 말이 X 계수비 하고 Y 계수비는 같고 그 다음에 상수비는 다르다. 비례식입니다. 그냥 이거 대 이거, 이거 대 이건데 그냥 그대로 분수 형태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X 계수비하고 말로 기억하는 게 좋죠. X 계수비하고 Y 계수비는 같고 상수비가 다르면, 자, 요때는 어떻게 된다? 요때는 해가 없다. 어떻게 돼가지고 평행이 되어가지고 해가 없다. 얘를 같이 생각을 하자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개가 어떻게 되는 거? 똑같은 거. 일치하는 거에 대해서 보자. 일치. 자, 일치한다는 말은 기울기도 같고, 뭐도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이 말입니다. 같다. 그러면은 요때는 교점이 무수히 많잖아요. 그지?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자, 해가 무수히 많다는 말은요. 지금 요거 그대로 카피할게요. 자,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는데 이거 지워줘야 돼. 자, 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줄 꺼놓고 볼게요. 두꺼운 거. 자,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X 계수비, Y 계수비, 상수비 얘가 다 같을 때입니다. 그래서 요때마다 일치한다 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로 가볼게요. 자, 교점이 무수히 많으니까 얘가 일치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얘 보자. 4분의 얼마 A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6하고 그 다음 여기 요거 마이너스 12분의 B가 다 똑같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새로 적어 볼게요. 자, 4분의 얼마 A하고 얘는 뭐죠? 2죠, 2. 요거하고 뭐다? 마이너스 12분의 얼마 B가 같다 이거죠. 그럼 요것도 풀자. 4분의 A가 얼마다? 얘가 2니까 양변에 4를 곱하니까 A는 얼마가 돼? 8 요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풀까요? 이쪽으로. 자, 마이너스 12분의 얼마 B, 얘가 얼마다? 2가 나왔다. 그럼 B는 얼마가 돼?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24가 돼야 되겠네. A, B 다 구해졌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요 챕터에서 1차 함수 관련된 문제는 끝이 났습니다.